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차량 그랜져TG 모델이고요. 지금 백화가 굉장히 심하죠. 네, 뭐 내비도 안 보이고 후방 카메라도 뿌옇게 보이고, 네, 요게 그나마 또 나아진 거래요. 더 심하다고 하는데요. 네, 요거는 모니터 보드, 그 다음에 메인 보드 쪽 부품까지 교체해서 좀 깨끗하게 새 것처럼 잘 나오도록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수리 시간은 보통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되고요. 네, 오시면 예약하고 오시면 저희 그 대기실에서 기다리시다가 수리하고 가시면 돼요. 그 정도 시간 주시면 깔끔하게 새 것처럼 수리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TG, 아이고 목소리가 갈라지네요. 네, TG 백화 수리 모두 끝났습니다. 지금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. 라디오 화면도 되게 진한 남색 계열이에요. 원래 화면이 아까는 뭐 거의 이게 흰색인지 하늘색인지 알 수가 없었죠. 후방 카메라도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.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. 지금 뒤에 보시는 YF도 백화 때문에 오셨는데 진짜 한 달에 저희 한 7, 80대 이상 수리하는 것 같아요. 뭐 오래되면서 다 고장이 나는 거고요. 네, 고장이라기보다 부품의 수명이 다 돼서 나타나는 증상이고, 네, 부품만 새 걸로 교환하면 잘 작동이 됩니다. 고쳐서 사용하시면 되세요. 뭐 기능 자체를 좀 더 다른 기능으로 사용하시고 싶다 그러면 안드로이드 올인원 같은 것도 설치하실 수가 있지만, 뭐 굳이 그런 거 필요 없이 뭐 후방 카메라랑 기본 화면들만 잘 나왔으면 좋겠다 하시면 수리하시면 됩니다. 뭐 가끔 제 유튜브에 이거 왜 수리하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왜 수리하긴요. 잘 보려고 수리하죠. 네. 뭐 자기들이 꼭 생각하는 게 다 맞다고 생각하시면 오산이죠. 네. 요렇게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. 고쳐서 사용하시면 되고요. 뭐 또 안드로이드 교체나 여러 가지 부품들 바꾸실 수 있는데, 저희는 그 뭐 직수입해서 하는 걸 할 수가 없어요. 네. 정식 샵들은 그 KC 인증 마크가 안 되어 있는 제품들은 일단 사용할 수가 없고요. 그리고 인터넷으로 샀다가 고장나거나 이런 걸 저희가 책임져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, 네, 뭐 그런 걸 찾으시는 분들은 알아서 하시고요. 저희는 이제 다 1년 동안 AS 되고, 네, KC 인증까지 다 받은 제품으로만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그랜져TG 차량의 모니터 백화 수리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